안녕하십니까? 걀라호른입니다. 걀라호른은 트레이더의 눈으로 시장을 바라보며 투자자 여러분들이 시장에 대한 이해와 통찰력을 갖는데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외환시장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유로 달러 통화쌍은 달러 강세의 영향으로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유로 달러는 일간 차트에서 전형적인 하락 전환 패턴인 이중 천장형 패턴을 형성하며 1.0781까지 내려갔습니다. 유로 달러는 일단 이 부근에서 지지대를 확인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곳에서 반등에 나서겠지만 추세 전환으로 이어질 것인지는 좀 더 지켜봐야겠습니다. 하지만 지난달 하순부터 유로는 달러에 대해 급격한 하락세를 보이고 있어 유로가 1.0780대를 발판 삼아 단번에 반등하긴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4시간 차트에서도 유로는 1.0719를 지지선으로 삼아 반등을 노리는 모습입니다. 이 지점은 지난 8월에도 지지대로 작용한 바 있어 1.0720 부근의 지지대는 신뢰도가 높아 보입니다. 유로가 반등하더라도 1.0820을 무난히 통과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뚜렷한 하락 추세를 반전시키려면 강한 상승 동력이 필요한데 현재 외환시장과 외부 상황은 유로에 우호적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유로가 반등에 성공한다면 추세 전환이라기보다는 강한 하락 추세가 진정됐다고 보고 보수적으로 포지션을 관리해야겠습니다. 미 연방준비제도 연준은 경기 침체와 고용시장 냉각에 대한 우려로 지난 9월 기준금리를 0.5%포인트 인하하는 이른바 빅컷을 단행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예상과는 달리 미국 경제는 물가를 잡으면서도 성장세가 꺾이지 않는 이른바 노랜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현지 시간으로 지난 23일 연준이 발표한 10월 경기동향 보고서에 따르면 지난달 미국 대부분의 지역에서 경제활동에 변동이 없었고 일부 지역에선 경제가 다소 완만하게 성장했습니다. 연준과 시장 전문가들이 우려했던 고용시장도 완만한 상승세가 지속됐다고 연준은 진단했습니다. 꺾이지 않는 미국 성장세를 바탕으로 연준의 빅컷 단행 전후로 하락했던 달러도 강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보름도 채 남지 않은 미국 대선에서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승리할 가능성이 설득력 있게 제기되면서 달러 가치는 떨어질 줄 모르고 있습니다. 지난주까지 3주 연속 상승한 달러 인덱스는 지난주 장중 한때 103.874까지 올랐는데 이번 주에는 104대까지 올라 한 달 전보다 3% 이상 상승한 상태입니다. 달러 강세를 놓고 호주 투자사 맥쿼리의 티에리 위즈먼 글로벌 외환 금리 전략가는 파이낸셜 타임스를 통해 미국 예외주의와 트럼프 효과를 언급했습니다.
하워드 마크스 오크트리 캐피털 매니지먼트 회장은 미국 기준금리는 앞으로 5에서 10년 동안 평균 3에서 3.5%에 머무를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마크스 회장은 22일 국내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연준은 제로 금리로 돌아가지 않고 3%대 금리를 유지할 것이라고 전망했는데 진정된 인플레이션이 재발하는 걸 막기 위해서선 과거와 같은 제로 금리로 돌아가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반면 모건 스탠리는 현재를 고금리 상태로 평가하며 미국의 기준금리가 점차적으로 인하될 수밖에 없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매튜 파흐 모건 스탠리 전무이사는 국채금리 상승은 억제될 것으로 예상된다고 진단했습니다. 시장은 내년 말까지 약 140 basis point 금리 인하를 예상하고 있다며 트럼프가 재선에 성공하면 연준은 목표 금리를 상향할 가능성이 있지만 그에 맞춰 투자할 정도로 충분하지 않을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올해 연준은 다음 달 7일과 12월 18일에 FOMC 정례회의를 통해 기준금리를 결정합니다. 미니애폴리스 연방은행의 닐 카슈카리 총재와 로리 로건 댈러스 연방은행 총재, 제프리 슈미드 캔자스시티 연방은행 총재 등은 점진적으로 금리를 조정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상황입니다. 래피얼 보스틱 미국 애틀랜타 연방준비은행 총재도 연준이 중립금리 레벨로 돌아가는 것을 서두를 필요가 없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9월에 공개된 점도표를 근거로 연준이 남은 기간 동안 기준금리를 0.25%포인트씩 모두 0.5%포인트를 인하할 것으로 예상해왔습니다. 하지만 파이낸셜 타임스는 투자자들이 남은 기간 동안 한 번만 연준이 금리 인하를 단행할 것으로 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시카고 상품거래소에서는 투자자들이 11월 연준의 금리 인하 가능성을 92.5%로 보는 등 이를 기정사실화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시중금리가 오를수록 투자 가치가 떨어지는 미국 10년물 국채 가격은 현지 시간으로 22일 0.024% 떨어지며 3개월 만에 최저가를 기록했습니다. 국채 가격 하락은 국채 수익률, 즉 금리 인상을 의미합니다. 또 도널드 트럼프의 대선 승리 가능성도 달러 상승에 일조하고 있습니다. 영국 시사 매체 이코노미스트는 현지 시간으로 21일 자체 분석 결과 트럼프의 당선 가능성이 54%로 해리스보다 높다고 전했습니다. 트럼프는 그동안 약달러를 주장해왔고 연준이 기준금리를 인하하려고 할 때 그것을 강하게 반대했는데 그것은 자신의 재임 기간에 금리 인하를 단행해 그에 따른 결과를 자신의 치적으로 삼을 심산이었습니다.
그런데 트럼프 선거 캠프의 경제책사이자 미국 헤지펀드 키스퀘어 캐피탈 매니지먼트의 CEO인 스콧 베센트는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트럼프가 자신의 발언과 달리 달러 가치를 낮추지 않을 것이라고 장담했습니다. 그는 트럼프가 미국의 기축통화 지위를 지지하며 지난 수십 년간의 통화 기조를 깨고 일부러 달러 가치를 낮추지 않는다고 주장했습니다. 시장 전문가들은 트럼프가 다시 집권한다면 외환시장에 개입하지 않더라도 달러 가치가 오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맥쿼리의 위즈먼은 관세 인상을 포함한 트럼프의 경제정책은 인플레이션을 일으키고 그 때문에 연준의 금리 인하 속도도 느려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트럼프의 재집권 가능성, 중동 지역 분쟁은 달러뿐 아니라 다른 자산의 가치도 끌어올리고 있는데 금값은 온스당 2739.81달러까지 오르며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크리스틴 라가르드 유럽 중앙은행 총재는 현지 시간으로 22일 블룸버그 텔레비전과의 인터뷰에서 금리 인하는 명확하지만 인하 속도는 정해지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이를 놓고 블룸버그는 ECB가 금리를 0.5%포인트 내리는 빅 컷 가능성을 배제하지 않고 있다고 풀이했습니다. ECB는 올 들어 세 차례 정책 금리를 인하한 바 있습니다. 유로존 9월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1.7%를 기록해 2021년 4월 이후 3년 5개월 만에 목표치 2.0%를 밑돌았습니다. 시장 투자자들은 ECB가 앞으로 4차례에 걸쳐 0.25%포인트씩 금리를 인하해 내년 중반까지 예금금리를 2% 수준에 맞출 것으로 예상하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갤라호른에서 제공하는 보고서는 참고용으로만 활용해 주실 것을 말씀드리며 투자에 대한 책임은 전적으로 투자자 자신에게 있다는 점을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갤라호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